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우리는 수많은 사람과 마주합니다. 어떤 사람은 처음 봤을 때부터 왠지 마음이 가고 또 어떤 사람은 이유를 설명하긴 어렵지만 거리 두고 싶어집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그 첫 느낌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되는 경우가 많죠. 말투나 옷차림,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보다 훨씬 중요한 건 그 사람의 평소 모습입니다. 평소라는 건 거창한 게 아닙니다. 아주 작고 반복되는 행동, 무심코 드러나는 습관 같은 것들이요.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겉보기엔 멀쩡하고 친절해 보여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는 결정적인 단서는 말이 아니라 버릇 속에 숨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못 알아봤던 사람들, 그리고 신뢰했던 누군가에게 상처받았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세요. 대부분은 그 사람이 갑자기 달라진 게 아니라 우리가 미처 그 사람의 습관을 제대로 보지 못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든 스스로를 보여줍니다. 다만 포장이 덜 된 작은 행동들에서 훨씬 더 명확하게 드러나죠. 말은 얼마든지 꾸밀 수 있어요. 하지만 태도는 어렵습니다. 오랜 시간 몸에 밴 습관은 연기가 불가능하거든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 오늘부터는 사람을 판단할 때 단순히 말이나 겉모습이 아니라 평소의 패턴을 주의 깊게 보세요. 반복되는 행동 속에 그 사람이 당신에게 어떤 사람이 될지에 대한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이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마음에 와 닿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 한 번의 클릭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사람의 마음은 말로 다 설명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작은 손짓, 사소한 행동에서 진심이 더 잘 보일 때가 있죠. 우리가 누군가를 만날 때 무심코 지나치는 순간들 속에도 많은 것이 담겨 있습니다. 그 중 하나가 바로 손이 향하는 방향입니다. 같이 식사를 하고 계산할 시간이 다가올 때 그 사람이 가방을 여는 모습, 지갑을 꺼내는 태도, 또는 스마트폰을 다루는 방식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신호입니다. 정리된 가방, 필요한 물건을 곧바로 꺼내는 사람을 보면 어떠신가요? 그 사람은 일상 속에서도 삶의 흐름을 단정하게 유지하려 노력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획이 있고 책임을 회피하지 않으며 갑작스러운 상황에도 스스로를 수습할 줄 아는 사람이죠. 반대로 늘 어수선한 가방 안, 뭔가를 찾을 때마다 당황하며 모든 걸 뒤집는 사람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건 단지 물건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물건을 관리하는 방식은 곧 그 사람의 생각과 삶의 정리 상태를 보여줍니다. 심리학에서는 외부의 질서가 내부 상태를 반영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물건과 공간은 무의식적으로 우리 안의 질서를 따라 정돈되거나 흐트러지기 마련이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그 상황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계산할 시간이 되면 가방을 더듬거나 아, 현금이 없네. 카드가 어디 갔지? 하며 자연스럽게 뒤로 빠지는 사람들. 이건 단순히 준비가 안 된 게 아니라 책임을 피하는 습관일 수 있습니다. 한두 번은 우연일 수 있지만 반복된다면 그건 그 사람의 고정된 행동 패턴이고 그 속에 관계에 대한 태도가 숨어 있습니다. 신뢰는 거창한 약속이 아니라 이런 작고 일상적인 순간에서 조금씩 쌓이는 거예요. 사소한 준비도 대충 넘기지 않는 사람은 중요한 순간에도 당신을 가볍게 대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방을 여는 모습, 폰을 다루는 태도, 지갑을 꺼내는 타이밍, 이 모든 것이 말보다 먼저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러니 이제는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손을 보세요. 그 손이 무얼 향하고 있는지, 당신을 향해 마음을 내미는지 아니면 책임을 피하고 거리를 두는지를 말입니다. 나는 원래 좀 직설적인 편이야. 내가 좀 강해서 그래. 이해해줘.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처음엔 솔직하고 자기 표현이 뚜렷한 사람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화를 이어가다 보면 묘하게 지치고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하죠. 이들은 어떤 말을 툭 내뱉고는 그 말로 인해 생긴 감정의 여진을 타인에게 떠넘깁니다. 상대가 불편해하면 이렇게 말하죠. 그건 내가 너무 예민한 거야. 난 원래 이런 사람이야. 넌 왜 그렇게 받아들여? 이 말에는 사실 자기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선언이 담겨 있습니다. 그들은 솔직한 게 아니라 솔직하다는 말을 방패 삼아 무례를 정당화합니다. 결국 대화가 깊어질수록 그 무게는 오롯이 상대에게 전가되죠. 이런 유형의 사람을 심리학에서는 변화 회피자라고 부릅니다. 자신의 말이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잘 알면서도 그것을 인정하거나 조율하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원래 그래라는 말로 자신을 고정시키고 피드백을 거부합니다. 이런 사람과 오래 지내게 되면 결국 조심하는 쪽은 나가 됩니다. 어느 순간부터 말 한마디 꺼내는 게 조심스러워지고 내 감정이 과한 건 아닌지 스스로 검열하게 되죠. 문제는 그 지점에서 관계의 균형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마음을 다 조율해야 유지되는 관계라면 이미 그것은 지속 가능한 연결이 아니라 일방적인 무게 중심에 가까워요. 프랑스 철학자 몽테뉴는 말했습니다. 고집은 무지의 또 다른 이름이다. 여기서 말하는 고집은 성장을 거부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난 원래 이래라는 말 속엔 사실 나는 달라지고 싶지 않아라는 마음이 숨어 있죠. 그러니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을 만났다면 그를 바꾸려 하기보다는 관계를 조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거리 조절이 곧 나를 지키는 방법이 됩니다. 성숙한 사람은 자신의 말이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돌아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감정을 표현할 수는 있어도 그로 인해 상대가 상처받았다면 그 책임을 외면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결국 더 오래, 더 깊이 곁에 머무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은 평소엔 굉장히 친절합니다. 지인들과 있을 때는 말투도 부드럽고 행동도 조심스럽고 예의도 철저하죠. 그런데 식당이나 카페 같은 데서 직원이 등장하는 순간 표정과 말투가 달라집니다. 야, 물 좀 갖다 줘요. 주문한 지 얼마나 됐는데 아직도 안 나와요? 그 사람의 이런 태도를 보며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 이 사람이 평소에 예의 바른 건 모든 사람에게 그런 게 아니라 상대에 따라 다른 거였구나. 자신보다 강하거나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 앞에서는 친절하고 공손하지만 자신보다 약하거나 영향력이 없다고 여겨지는 사람 앞에서는 거칠고 무례해지는 것. 이런 태도를 심리학에서는 권위 기반의 이중 태도라고 부릅니다. 겉으로는 공손해 보여도 그것이 선택적이라는 것, 즉 본성은 아닌 전략적 친절에 불과하다는 뜻이죠. 진짜 인격은 말 잘 듣는 사람 앞이 아니라 자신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사람 앞에서 드러납니다. 상대가 내게 영향력을 가지지 않았을 때도 여전히 예의를 지킬 수 있는가? 그게 바로 인격의 깊이를 판별하는 순간입니다. 하버드대의 사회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타인을 평가할 때 능력보다 따뜻함을 먼저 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은 약자와 마주했을 때 더 분명하게 드러난다고요. 또한 신경과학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느끼는 불편함을 거울 신경세포 반응이라고 설명합니다. 누군가가 약자에게 소리치는 모습을 보기만 해도 우리의 뇌는 실제로 공격당한 것처럼 반응하고 스트레스를 느낍니다. 그래서 직원에게 막말을 하는 사람을 보면 듣고 있는 우리도 본능적으로 긴장하고 불쾌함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느낀 불편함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은 지금은 당신에게 친절할 수 있어도 언젠가는 당신도 그 약자의 자리에 놓이게 될 수 있다는 예고일 수 있으니까요. 소크라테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한 인간이 어떤 사람인지는 그보다 약한 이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다. 모든 사람에게 다정한 사람보다 약한 사람에게도 여전히 따뜻한 사람이 더 깊은 신뢰를 줍니다. 그 사람이 직원에게, 기사님에게, 어르신에게 어떤 말을 했는지 그 말투 하나에 그 사람의 인격이 고스란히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겉으로 보기엔 늘 침착하고 다정한 사람, 어디서든 예의 바르고 누군가를 불편하게 만드는 법이 없는 그런 사람. 하지만 운전대만 잡으면 전혀 다른 얼굴이 드러납니다. 평소엔 하지 않던 말들이 거침없이 튀어나오고 창밖의 풍경보다 다른 운전자들에게 쏟아내는 불평과 짜증이 더 먼저 들리죠. 어디서 끼어들어, 저 인간 진짜 미친 거 아냐. 문제는 그 모습이 그 사람의 평소와 너무 달라 보이지만 사실은 그동안 억눌러져 있던 감정이 안전한 공간에서 폭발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탈토어 개인화라고 부릅니다. 운전석처럼 익명성이 보장된 상황에서는 사회적 책임감이 줄어들고 그동안 눌러왔던 분노나 공격성이 무방비로 드러납니다. 운전 중에 감정을 쏟아내는 습관은 단지 순간적인 짜증이 아니라 감정 조절이 제대로 훈련되지 않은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노는 어느 순간 나에게도 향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운전이라는 행위는 단순히 이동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작은 권한을 가진 자리입니다. 방향을 결정하고 속도를 조절하며 상황을 통제할 수 있는 위치, 그 앞에서 평정심을 잃는다면 그건 단지 도로 위에서만 벌어지는 일이 아닐 수도 있죠. 그리고 또 하나, 비슷한 맥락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태도가 있습니다. 누군가를 만나면 꼭 남 이야기를 하는 사람, 그 집 아들 또 떨어졌대. 걔네는 이미 사이 안 좋다는 얘기 있어. 처음엔 그냥 수다처럼 들리지만 시간이 갈수록 묘한 피로감이 느껴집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사람은 말을 나누는 게 아니라 자신의 불안을 풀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남을 깎아내려야 자신이 덜 초라해지고 누군가의 실패를 이야기해야 자기 위치가 올라가는 기분이 드는 것. 이런 심리를 심리학에서는 하향 비교라고 부릅니다. 하향 비교는 잠깐의 위안을 줄 수 있을지 몰라도 관계를 병들게 하고 결국 그 자신에게도 돌아오게 만듭니다. 더 무서운 건 그 사람이 오늘은 남 이야기를 하지만 내일은 당신 이야기를 꺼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사람 곁에 오래 머물다 보면 어느새 나도 그런 말에 익숙해지고 무심코 고개를 끄덕이고 결국엔 그 이야기에 나까지 얽히게 됩니다. 남을 헐뜯는 말은 재미는 있을 수 있어도 사람을 신뢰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오히려 조용히 입을 다물 줄 아는 사람이 더 깊은 신뢰를 쌓죠. 우리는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는가입니다. 사람을 알아보는 눈을 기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깊은 행복은 내가 신뢰받을 만한 사람이 되는 데서 시작됩니다. 앞서 말한 수많은 사례들을 떠올려 보세요. 계산대 앞에서 애매하게 빠지는 사람, 직원에게 예의 없는 사람, 운전할 때 달라지는 사람, 혹시 그런 사람을 알고 있나요? 아니면 어쩌면 나도 그런 모습이 있었던 건 아닐까요? 사람의 본성은 특별한 상황보다 일상에서 반복되는 행동 속에서 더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말은 순간의 선택이지만 버릇은 축적된 태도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준 불편함을 기억하는 것만큼 나의 습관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지는 않았는지도 돌아봐야 합니다. 정말 괜찮은 사람은 큰 일을 잘 해내는 사람이 아니라 작은 일에도 마음을 담는 사람입니다. 지갑을 꺼낼 때, 손을 내밀 때, 말을 건넬 때 그 모든 행동이 관계의 무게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과 함께할 때 우리는 편안함과 안정감, 신뢰라는 이름의 안식처를 느끼게 됩니다. 무조건 착하거나 늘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상대를 향한 진심과 책임을 잃지 않으려는 노력이 필요할 뿐이죠. 혹시 지금 떠오르는 얼굴이 있으신가요? 그 사람이 당신 곁에 계속 머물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면 당신도 그 사람에게 머무를 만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또 누군가의 진심을 다시 바라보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 드릴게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게나마 의미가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당신의 관심이 이 채널이 더 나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따뜻한 마음이 오가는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